예, 안녕하십니까. 어제 이 강남 집회 이후에 저도 막 좀 더위를 먹어가지고, 사실 제가 원래 이 더위에 좀 약하고 추위에 좀 강한 스타일이어서 참 정말 체력이 좀 소진이 됐는데, 우리 지금 인천시당 분들 강화도로 오늘 가서 거기서 지금 서명받고 있고, 서울시당이 시작을 했습니다. 마포에서 지금 서명받고 있어서 방송 마치자마자 제가 마포로 가는데 참 대단들 합니다. 저도 지금 체력이 안 되는데 우리 당의 한 60대, 70대 분들, 저도 참 좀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체력 관리 좀 해야지. 근데 이렇게 우리 당이 열심히 박 대통령 무죄 석방을 위해서 뛰는데, 그 겨울에 같이 태극기 팔던 자들이 끊임없이 지금 주로 조원진 대표, 저 정미용 대표를 음해하는데 납득이 안 돼요. 제가요, 자유한국당 저거 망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우리 당으로 볼 때도 정략적으로 판단하면은 저 당이 박 대통령 버리는 게 우리 당으로서는 더 좋다, 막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근데도 목표가 우리는 박 대통령을 살려내는 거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이 더 열심히 해주기를 저는 이제 바라는 거죠. 죄송합니다. 예. 참 열심히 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이. 그러다 보니까 이 유여해 씨가 막 울고 불면서 박 대통령 살려내자. 자, 그래서 그때 지지하고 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요, 사람의 마음이 박 대통령을 정말 살려내겠다고 절박하면요, 내가 싫은 사람이 박 대통령 서명운동을 해도 고마워하고 도와주고 싶고, 그게 정상적인 인간의 감정 아닌가요? 근데 박 대통령 살려내겠다고 했던 유여해가 어떻게 정치 생명은 다 걸고 박 대통령과 무덤으로 같이 가겠다는 조원진 의원을 조롱합니까? 저는 그 사람은 이제 인간으로 안 보는 거예요. 인간 감정상 불가능한 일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될 수가 없다는 거죠. 이 신혜식, 이 장기정, 지금 같은 시간만 나면 저 정미홍 조원진 대표 음해하는데 그냥 온 인생을 걸고 있는데 박 대통령이 머릿속에 없는 겁니다. 그게 머릿속에 있으면은 이 한여름에 그렇게 처절하게 아스팔트 나가서 뛰는 우리를 음해할 수가 없죠. 고마워할 수밖에 없죠. 이거는 뭐 좀 유야야 다르게 이 친구들은 처음부터 박 대통령이 머릿속에 있는 게 아니라 후원금만 머릿속에 들어있다 보니까 그렇게 된다. 그래서 주말 내내 저에 대한 음해하는 방송을 올렸는데 저는 뭐 신경 안 쓰려고 그랬는데 어제 강남 집회 때 우리 당원 한 명이 저한테 이거 보여주면서 내가 김대중을 추종했고 추미애를 비판 못하고 뭐 그래도 생각이 바뀌었으면은 뭐 지도자로 인정하겠다. 아니 그게 사실이 아닌데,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우리 당원들이라도 좀 정확히 좀 알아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이 급한 상황에서 제가 마포로 바로 뛰어가고 이 서명운동 지원하는 지도부 회의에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도 이 방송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시간 낭비입니까 이런 게. 자, 추미애를 제가 지지하고 비판을 못했다? 저는요, 여의도에 들어온 순간에 어찌 보면 제가 처음 만난 정치인이 김경재 총재, 2003년도에 처음 만났고 지금까지도 약 15년간 저는 김경재 총재의 정치적 동지로서 함께합니다. 다만 제가 지금 정당 생활을 하게 되고 김 총재는 자유총연맹 총재로서 정치판에 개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최근엔 제가 거의 뭐 만나 뵐 수가 없을 뿐이지 정치적 동지로 함께 가는 관계입니다. 15년간. 김 총재 이외에 제가 정치적 리더로 모시는 분은 조원진 의원이 두 번째. 그러면은 김경재 총재를 제가 만나자마자 이분이 뭘 했냐면은 노무현 탄핵을 들어간 겁니다. 그때 당 지도부가 당시 민주당의 조순형, 추미애, 김경재, 김영환인데 주도는 조순형, 김경재 그리고 저 한나라당에서는 최병렬, 홍사덕이 들어간 거고 저는 그 당시만 해도 탄핵에 대해서 잘 파악을 못했었어요. 근데 다만 아니 이 탄핵을 한다고 해서 무슨 의회 쿠데타고 그런 건 아니지 않나. 근데 이 조사해 보니까 탄핵 그거 해야 되는 거였다고 봅니다. 박 대통령 탄핵은 거짓 탄핵인데 노무현 탄핵은 그건 해야 되는 거였어요. 왜냐? 총선에 대통령이 개입을 해서 한나라당 거론하고 민주당을 거론하면서 민주당 찍으면 한나라당 된다. 내가 총선에 관심 많다. 총선에 열린당을 다 밀어줘라. 이 명백히 총선 개입이거든요. 우리는 삼권 분립제도 아닙니까? 행정부 수반이 입법부 구성에 개입하면 안 되는데 개입해 들어와서 탄핵안을 올린 거죠. 조순형 씨하고 저 최병렬 씨가. 올려서 이제 노무현에게 총선 개입을 하지 않겠다 약속해라. 그러면 탄핵 안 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노무현이 그 당시에 해봐, 해봐. 총선 결과에 따라서 내 신임을 연계시키겠다. 한마디로 총선에서 열린당이 과반 못 넘으면 나 대통령직 안 하겠다. 명백한 삼권 분립 위반이에요. 그렇게 되면 선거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탄핵이 맞는 거죠. 근데 그때 당연히 추미애가 당 지도부니까 처음에는 탄핵에 반대하다가 나중에는 이 법률가 출신이니까 자기가 탄핵 조문을 다 바꾸고 열성적으로 탄핵에 찬성을 해서 뛰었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김경재 총재나 저나 탄핵을 찬성한 입장에서 추미애가 반대하다가 돌아섰으니 아니 잘하는 일이잖아요, 우리가 볼 때는. 그리고 이제 김 총재도 저한테 여러 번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나도 호남 출신이지만은 이 쓸개 빠진 호남의 이 기회주의자들 정치인들 이거 다 싹 갈아쳐야 된다. 근데 김 총재는 호남 출신이니까 이거 대놓고 얘기를 못하는데 추미애가 바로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이 쓸개 빠진 호남 정치인들 다 쓸어버리겠다. 맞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아, 이 추미애 이 친구 바른말하고 탄핵도 열심히 하는구나. 제가 긍정적으로 평가한 건 분명히 맞습니다. 근데 무슨 신데렐라라는 사이트를 가지고 제가 추미애 대통령 만들기를 들어갔다? 신데렐라 사이트는 제가 아는 그 선배가 만든 사이트고 맞습니다. 그 사람 추미애 빠예요. 근데 이제 논객들은 품앗이를 하거든요. 인터넷 신문사가 이렇게 글이 많이 부족하잖아요. 근데 그걸 주고받는 겁니다. 뭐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우리 뉴데일리라든지 박종덕 씨의 데일리 뉴스라든지 다 품앗이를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신데렐라에 기고를 해주고 다른 걸 제가 가져오고. 이거 인터넷 신문사의 기본이거든요. 저 신혜식이 저 독립신문 운영할 때도 우리 거 다 가져갔어요. 자, 저는요, 제가 이 정치적 리더라고 인정하는 유일한 사람이 김경재 총재였고 두 번째가 조원진 의원입니다. 저는 그 보수파리들처럼 뭐 박근혜 붙었다, 홍준표 붙었다 그런 짓 안 합니다. 자, 한번 모시면 끝까지 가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김경재 총재 정도만의 수준이 안 되는 사람은 제가 당연히 정치적 리더로 모실 수가 없는 거죠. 제가 김 총재를 모시는데. 그러면 김경재 총재가 추미애를 어떻게 생각하냐?
아, 이 친구 좀 당차고 한데 애가 좀 감정적으로 좀 왔다 갔다 한다. 저는 그대로 그 시각 가지고 있는 거죠, 추미애에 대해서. 근데 제가 무슨 추미애를 대통령 만들기를 합니까? 김 총재보다 훨씬 격이 낮은 사람인데, 추미애가. 그럼 제가 조원진 의원을 모신다? 이 두 분 상당한 차이가 있어요. 제가 양쪽을 모셔보니까 상당한 차이가 있어요. 뭐 제가 쉽게 말씀드리면요. 김경재 총재는 천재형 정치인, 한국 최고의 연설 논객 아닙니까? <clears throat> 조원진 의원은 노력파예요. 노력파. 그 부지런하고 막 공부하고 뛰어다니고 이 두 분이 완전 달라요, 이 스타일이. 저는 뭐 이 두 분에서 뭐 우위를 가린다기보다는 둘 다 제가 모실 만한 정치적 리더인데 이 스타일이 한 명은 천재형이고 한 명은 노력형이다. 그러니까 제가 조원진 의원을 모실 수 있는 건데 추미애는 제가 잘 알거든요. 김 총재보다 훨씬 격이 낮은 사람이라는 거를. 그러면 이거를 신혜식이나 이런 애들이 모르냐? 장기정이? 잘 알죠. 왜냐하면 신혜식은 저하고 탄핵 때 만났기 때문에, 노무현 탄핵 때. 그리고 제가 김 총재를 소개해 준 게 접니다, 신혜식한테. 내가 김 총재를 모시고 있다는 거 뻔히 하면서 내가 추미애 대통령 만들길래? 아니 그럼 김경재 총재가 가만히 있겠어요? 내가 그러고 있으면은? 너는 어떻게 저런 애를 대통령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이걸 다 안단 말입니다. 문제는 모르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정말 이 사악한 인간들이라는 게 실수로 저러는 게 아니에요. 다 알아요. 내가 김 총재를 모시고 유일하게 김 총재 한 명만 정치적 리더로 인정한다는 거는 신혜식뿐 아니라 보수파들 다 압니다. 그래놓고 이렇게 사기를 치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김대중 문제? 정말 나쁜 인간이에요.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것도 다 알아요. 장기정, 신혜식. 자, 저는 김대중하고 관계가 아무것도 없어요. 나 그 사람 본 적도 없고 내가 왜 김대중을 비판 못하죠? 아무 관계가 없는데. 제3자로서 객관적으로 김대중을 판단하는 거죠. 다만 김경재 총재는 김대중과 40년을 같이 했기 때문에 이분은 할 말을 좀 못하는 건 맞습니다. 저한테 얘기할 때도 나는 김대중에 대한 약점이나 실수를 누구보다 많이 아는데 내가 그걸 하나하나 짚어서 까면은 이게 사람 된 도리냐. 그런 건 다 때려치고 한 가지만 지적한다. 햇볕 정책. 김 총재가 원래 김대중 특사로 평양 가서 정상회담을 논의하려고 갔다가 이 평양 들어가 보니까 이게 저한테 쓴 표현이 그럽니다. 평양 시내에서도 우리가 평양 시내 화면 보죠? 그거 세트장이에요. 세트장. 평양 시내 뒤만 가도요. 헐벗고 굶주리는 사람들 다 보입니다. 그러니까 김 총재가 그걸 본 거예요. 김 총재도 그냥 TV 화면만 보고 그래도 평양은 좀 살만하네 그런 줄 알았는데 들어가니까 그냥 완전히 그냥 일제시대의 헐벗은 그 모습들을 보니까 충격을 받고 김대중을 만나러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주체사상이고 뭐고 그 문제가 아니라 자기 국민들을 이렇게 굶주리게 하는 저런 김정일과 무슨 남북통일을 논의합니까?
이거 좀 신중하게 좀 뒤로 미룹시다 했다가 김대중이 바로 너 그럼 빠져. 남북관계 빠져. 그래서 들어온 게 박지원입니다. 그리고 사실상 김경재 총재는 그거 직언했다가 김대중 쪽이랑 완전 결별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거 하나만 공결하고 김 총재가 햇볕 정책만 계속 비판을 해온 겁니다. 나머지 뭐 저 엄청 많이 들었어요. 김대중에 대한 약점들. 근데 저도 김 총재의 말 들은 거 가지고는 글을 쓰지 않죠. 다만 제가 객관적으로 쓸 수 있는 글들은 다 쓰죠. 특히 저는 김대중이라는 사람이 재직 기간보다 퇴임한 뒤에 자기 정치 인생을 다 망쳐버린 사람이라고 보는데요. 햇볕 정책이요. 클린턴하고 협의가 된 겁니다. 클린턴이 야 북한 한번 이렇게 햇볕 쬐가지고 한번 해보자는 김대중 제안을 받아들인 겁니다. 한번 해볼 만하다. 근데 이거 하자마자 그냥 핵개발 딱 걸려 들어가니까 그때 이제 미국은 손을 빼고 나오는데 저는 그때 김대중이 손 털었어야 되는데 이거 뭐 죽을 때까지 햇볕만 쬐면 무조건 개방된다는 이 자기 아집에 빠져가지고 그리고 노벨상에 대한 욕심도 분명히 있었고 그래서 김경재 총재가 김대중 만나가지고 도저히 자기가 아무리 건의해도 안 받아주니까 대놓고 이런 말 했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지금 노벨상 욕심 때문에 이러는 거 아니냐. 그래서 거의 뭐 재떨이 한다 날아갈 정도로 해서 쫓겨나 버린 건데 그거 제가 비판 안 합니까? 제가 왜 비판 못해요 그거를? 그리고 김대중 씨는요 퇴임 이후에도 이 국회 정치에 개입해가지고 자기 측근들 움직이고 죽을 때까지 그냥 정치 권력을 못 놓친 사람이에요. 전 너무 많이 봤죠. 김경재 총재가 노무현하고 싸울 때 김대중 자기 측근인 설훈이 보내가지고 거의 공갈 협박하고 너 많이 컸다 뭐 이 수준으로 나왔는데 저는 김 총재의 정치적 동지로서 김대중 세력이 김경재 총재한테 협박하고 압박한 걸 제가 너무 똑똑히 봐서 인간적이나 감정적으로 제가 그쪽을 좋아할 수가 없어요. 다만 그런 거 가지고 김대중을 평가한다기보다는 객관적으로 전직 대통령이 국민 통합을 나서야지 왜 이 사내 정치하면서 그냥 개입하고 노벨상 받으려고 그냥 남북관계 다 파탄 내고 민족을 거의 죽음의 구렁텅이에 빠뜨리고 이거 책임 물어야죠. 제가 김경재 총재한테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이희호 여사 전화 걸어서 노벨상 좀 반납해라. 김대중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노벨상만 반납해도 김대중 증오하는 사람들이 그래도 좀 고개 끄덕일 거 아니냐. 이게 국민통합 아니냐. 그러면 김경재 총재가 아휴 내가 전한다고 얘기 듣겠냐. 저는 노벨상 반납시켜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왜 김대중을 비판 못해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지금 홍준표 비판할 게 한두 개가 아니죠. 이 보수파리들 신혜식이 홍준표에 대해서 입도 못 열죠. 본인들이 권력 해반하게 들으니까 비판을 못하니까 남들도 비판 못하는 줄 알고. 아니 추미애를 비판을 못해. 추미애가 뭔데? 문재인이 그냥 향단이 아니에요. 아니 그 문재인 까면 되지 추미애를 비판 못. 그럼 정치인 제가 다 까야 됩니까? 국회의원 300명을? 가치가 없어가지고 거론 안 하면 비판 못하는 거예요? 이런 쓰레기 같은 논리가 어디 있어요 이게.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이 신혜식 패들이 또 거짓말하는 거 한 가지만 더 지적하겠습니다. 저는요, 이번에 드러났지만은 보수파리들에서 첫 번째가 학벌, 두 번째가 전경련과의 친소관계로 계급이 거의 카스트처럼 딱 구분됐다는 거를 파악을 하고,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완전 썩어 빠졌구나, 이거. 그 푼돈에 노비가 생활하는 것들. 그러니까 신혜식이 장기정이 안 되잖아요. 누가 쟤네들 챙겨줍니까? 이용해 먹고 버리죠. 혁신이 들어간다고 그렇게 떠벌렸나 본데 혁신이 들어간 사람들 면모를 보세요. 다 전경련 라인들이잖아요. 제가 이 꼴을 워낙 많이 봤기 때문에 김경재 총재가 자유총연맹 총재로 갔을 때 제가 강하게 건의드렸습니다. 아니 보수는 도대체가 바닥에서 열심히 뛰는 사람들은 계속 노비 생활하고 전경련에 빌붙어가지고 아첨하는 놈들만 계속 올라가고 자유총연맹이라도 바닥에서 고생한 사람들 좀 챙겨주십시오. 그래서 신혜식이 자유총연맹 인수위원 들어가고 총재 홍보특보 들어간 겁니다. 그렇게 넣었더니 장기정이 왜 나는 안 넣냐? 너무 서운하다. 어떻게 신혜식만 넣냐? 아, 알겠다, 알겠다. 너뿐 아니라 나 총재한테 얘기해서 너 안보특보 뭐 고생한 애들 다 명단 가져와라. 특보에서 뭐 최소한의 방송 출연료 주고 자총에서 뭐 공공일 하는 거 다 참여시켜 주겠다 해서 그래서 안보특보로 제가 김 총재에게 건의를 드렸고 오케이가 됐단 말이죠. 근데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유로 갑자기 둘 다 전화를 안 받으면서 김경재 총재를 공격을 하는 겁니다. 이 자들이. 그것도 광화문에 김대중 동상을 세운다. 김경재 총재가. 이걸로 융단폭격 음해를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그 중간에서 완전히, 아니 김 총재 입장에서 보세요. 제가 부탁해서 특보자리 챙겨주고 자금도 만들어주고 하려는데 갑자기 이 자들이 자기를 공격을 하니까, 아니 제가 중간에서 뭐가 됐겠어요. 차라리 나를 공격해라. 왜 너희들 도와주려고 노력하는 다른 보수에 뭐 한 자리 들어가면 누가 챙겨줍니까? 그런 자들한테는 입도 못 벌리고 만만한 김 총재를 그냥 거짓말로 음해하고 저는 그래서 그때 어떤 생각 들었냐면요. 아, 이 전경련과 지금 자유한국당이 보수팔이 아스팔트의 천박한 애들을 노비 취급하는 이유가 있구나. 노비들은 짓밟아줘야지 입을 못 열지, 챙겨주면은 더 먹으려고 더 공격해 들어온다. 안 챙긴 이유가 있구나, 이런 자들을. 아, 내가 실수했구나. 전 그 생각을 했어요. 자, 김대중 동상의 진실. 김경재 총재가 박근혜 대통령 2012년 대선 캠프에 들어갈 수 있었던 하나의 고리가 있습니다. 40년 김대중과 같이 하면서 박근혜 대통령을 모시려면요, 코드가 있어야 돼요. 연결되는. 가장 중요했던 코드가 2004년도에 박근혜 대통령이 한나라당 당대표 시절에 김대중을 만나서 우리 박정희 대통령 부친 시절 때 이 고통받으신 거 사과드립니다. 이걸 가지고 지금 보수파리들이 이제 와서 박근혜 대통령 욕을 하고 있는데, 이제 와서 박 대통령 힘 있을 때는 입도 못 벌리다가 이제 감옥 들어가시니까 홍준표한테 잘 보이려고 이걸 가지고 지금 음해를 해요. 전경련 떨거지들이. 아니, 김대중이 박정희 정권 시절에 납치되고 수장될 뻔한 건 역사적 팩트 아닙니까? 그걸 박정희 대통령이 한 게 아니라 이후락 중앙정보부장이 했다. 이거 다 드러난 사실 아니에요. 아, 그럼 딸로서 그 김대중을 만났는데 그 정도 인간적 사과 못합니까? 아니, 사과하는 게 마땅하죠. 그 만났는데 아무 말도 안 해요. 아마 그때가 이제 그렇죠. 그러니까 육영수 여사 서거하기 전이니까 뭐 박 대통령이 그 퍼스트레이디 할 때는 아니지만은, 근데 그게 사실 그 사건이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 문제 때문에 일본의 김대중 추종 그 종북 세력인 문세광이 저격했다고 나온 거 아닙니까? 그 문제 때문에. 연결된 건들이에요, 이게. 역사 공부를 안 하니까 김대중이 왜 사과하냐, 박 대통령이. 저는 사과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인간적 사과할 수 있는 거죠. 김대중을 공적으로 비판하고 그가 잘못된 정책한 건 바로잡는 건 맞고, 인간적으로 사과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김대중이 여기서 덕담을 합니다. 나는 지역통합에 실패했다. 당신이 해달라. 당신이 적임자다, 지역통합에. 사실 이 김대중의 발언 때문에 2007년 대선 때 사실은 여러 가지 작업들을 했었어요. 박 대통령하고 이 김대중 세력도 해보려고. 근데 안 했죠, 박 대통령이 당연히. 자, 그런 코드로 인해서 김경재, 한광옥이 박근혜 캠프에 들어올 수 있었던 겁니다. 그게 없었으면 못 들어왔죠. 그러면서 이제 김경재 총재는 대선 시절 때 한번 김대중 대통령이 얘기한 것도 있으니까 박정희, 이승만, 김영삼, 김대중 20세기 대통령 4개 동상을 한번 광화문에 세우면 어떻겠느냐. 뭐 박 대통령은 그 당시 대선 때니까 오케이 했겠죠. 그래서 그거를 하려고 계속 구상을 했던 거예요. 근데 사실은 저는 그거는 계속 반대를 했던 건데, 저는 이제는 확실하게 알겠어요. 뭔가 좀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어서 반대를 했었는데, 제가 반대 논리는 이제 왜 하면 안 되는지 이제 정확히 알게 됐는데요. 근데 어쨌든 김경재 총재는 그걸 가지고 박근혜 캠프에 들어갔으니까 해야 되겠다 해서 자유총연맹 총재직을 맡게 된 것도 사실 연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총 총재 들어가자마자 선거를 하지 않습니까? 선거 때도 이 4대 대통령 동상 사업을 하겠다고 공약을 했는데 자유총연맹은 영남이 세가 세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짜 하지 말라 그랬어요. 아, 이거 선거 떨어집니다 그러다가. 근데도 하더라고. 해서 아슬아슬하게 당선이 됐습니다. 그것 때문에 표 정말 다 날라갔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리고 추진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그거를 굉장히 제가 좀 위험하게 봐서, 왜냐하면요, 사실 김경재 총재 좀 낭만적인 기질이 있어가지고 하도 이 테러가 많이 벌어지니까 동상 테러가, 이승만 동상 부산에서 테러 당해가지고 철거되고, 박정희 대통령 동상 막 페인트 테러하고, 4명의 동상을 한꺼번에 세우지 않고는 도저히 광화문에 박정희 대통령은 그래도 뭐 좀 난데 이승만 대통령 동상 세울 방법이 없다. 넷이 함께 세워서 지지층이 달라도 한꺼번에 테러 못하게 하자. 이 발상인데, 저는 그때 아니 4명이 한꺼번에 테러 당합니다. 4개 붙여놓으면은. 그래서 제가 위험하다고 본 거거든요. 그래서 자유총연맹에서 당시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근데 놀란 게, 이승만 대통령 대해서 20, 30대가 뭐 90%가 반대를 나오니까 제가 당시 자총사무총장하고 상의를 했어요. 이거 들어가다가 광화문에서 이승만에다가 그냥 페인트 던져버리면은 우리가 또 김대중, 김영삼 던져버리고 이거 개판된다 이거. 그리고 마침 그 당시에 사드 배치 문제 가지고 논란이 벌어지니까 당연히 김대중의 햇볕 정책을 비판하게 되니까 김 총재가 그때 자총 총재 입장으로서 마이크 들고 다 비판했거든요, 김대중을. 그래서 그거를 무산시켰어요. 무산시켰습니다. 근데 지금 미디어워치에 올라와 있는 신혜식 장기정과 제가 방송에서 4대 대통령 동상을 설명하는 것은요, 제가 무산된 거를 모르고 찍어놨다가 다음날 이제 사무총장이 무산시켰습니다. 김 총재도 납득했습니다. 그걸 알게 되니까 제가 방송을 올리지 않은 거예요. 아, 됐구나. 무산됐구나. 이거 제가 다 알려줬습니다. 신혜식 장기정한테. 이 방송 안 올린다. 무산됐기 때문에. 하지만 출연료 지급하겠다. 아마 10만원씩.
자, 문제 없죠. 그래놓고 갑자기 한 달 뒤에 장기정이 시작하는 겁니다. 김경재가 광화문에 김대중 동상을 세우려 한다. 이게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얘기입니까, 이게? 본인들이 나와서 10만원 받고 신혜식은 그 말까지 떠들었죠. 김대중 동상에 반대하는 사람은 근대사 공부가 부족한 사람이다. 합리적인 국민이면 반대할 리가 없다. 이 말까지 자기들이 떠들어놓고 한 달 뒤에 김경재가 광화문에 김대중 동상을 세우려고 그런다. 사람이 아니에요, 이거는. 짐승만도 못한 자들입니다, 이거. 김대중 동상, 지금도 그 말 떠든데요. 자기들이 김경재 총재의 특보자리를 버린 이유는 김대중 동상을 반대하기 위해서. 사람이 아니잖아요. 본인들 10만원 받고 그렇게 동상 세우자고 했던 방송 그대로 있는데 뭘 싸워요? 싸우기는. 제가 사무총장하고 만나가지고 우려를 전달하고 어떻게 보면 제가 막은 거죠. 그걸 뻔히 알면서 내가 김대중 동상 세우려고 하고 김대중을 추종한다. 자, 우리가요, 탄핵에 대해서 반대한다는 것은 1차가 사실은 진실이고 2차가 애국심입니다. 1차는 진실이에요. 진실 가지고 싸우는 건데 이 자들 보세요. 이렇게 거짓 음해를 수시로 하는 자들이 진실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겠습니까? 그러니 이제 후원금 안 들어오고 대통령 힘 떨어진다. 바로 넘어가는 겁니다. 진실을 붙잡고 있는 사람은 떠날 수가 없어요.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는. 그래서 이런 얘기까지 제가 해야 되나 하는데, 아니 우리 당원들이 그런 거짓 음해를 믿고 있으니까 제가 설명을 드린 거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합니다. 이번에 경남도당의 경철수 이런 자들이 정광용당에 제가 탄핵을 선동했다. 김무성 세력에게 탄핵을 선동했다. 이거 제가 언제까지 해명해야 돼요, 이거? 새누리당 경남도당이요. 탄기국 시절부터 저하고 백모하고 정미용 맨날 부르고 제가 가서 계속 연설하고 다 했습니다. 다 알아요. 이 사람들도. 신혜식이 거짓음했다는 거 다 알면서 지금 하는 겁니다. 얼마나 나쁜 사람들이에요. 탄핵의 진실을 싸우고 가야 되는데 거짓인 거 뻔히 알고 음해하는 거 더 나쁜 자들 아닙니까? 제가 몇 번을 설명해야 돼요. 11월 초부터 11월 중순의 상황이 정규재까지 나서가지고 복걸까지 나서가지고 박 대통령 자진하야 끌어내겠다고 밀어붙일 때 아닙니까? 그때는 자진하야 하면은 진실이 덮이기 때문에 이거 안 된다 해서 11월 16일인가 서울역 첫 집회 때 박성현 주필과 김경재 총재가 둘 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자진하야 안 된다. 탄핵해라. 자신 있으면 탄핵해라. 그렇게 해서 자진하야를 막던 때예요.
탄핵은 헌법 절차죠. 법대로 해라, 법대로. 자진하야는 정치적 야합이고 진실을 덮는 행위다. 그렇게 간 거 아니에요. 그렇게 가다가 제가 탄핵 전날 12월 8일 새벽에 제가 JTBC 태블릿 PC 조작을 확신했거든요. 그때 제가 새벽에 김경재 총재한테 전화 걸었습니다. 이재명 대표한테 전화 걸었어요. PC 조작 100%다. 탄핵 당장 멈춰야 된다. PC가 조작이 밝혀질 때까지, 진실 밝혀질 때까지 탄핵을 빨리 유보시켜라. 김경재 총재 아마 그때 청와대 들어갔을 겁니다. 멈춰야 된다고 탄핵을. 그건 12월 8일 상황이고 11월 상황까지는 일단 자진하야를 막던 상황이란 말이에요. 이것도 모르겠어요? 다 알지요. 경철수란 자, 신혜식이란 자 이거 모르겠어요? 이런 자들이 무슨 탄핵의 진실을 밝힙니까? 제가 홍준표 비판하지만은 거짓말한 적 있어요, 제가. 진실을 자기 목숨보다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래서 결국 좌우 전에 진실 거짓 싸움이 우선이에요. 종북 척결 외쳐봐야 거짓말하고 다닌 자들은 그 자들은 아닌 거예요, 보수가. 똑같은 자들인 겁니다. 권력 있으면 김정은한테도 인공기 들고 줄 쓸 자들이에요. 무슨 보수 그런 게 있어요? 거짓말 밥 먹듯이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좀 하도 일이 바빠서 이런 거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뭐 음에 들어올 때 중간중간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왜냐면 당원들이 자꾸 속으니까 속지 말고 정확히 제가 말씀하는 걸 잘 들으십시오. 거짓, 신혜식 정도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면 어떡합니까, 당원들이. 하여튼 뭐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